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태안에 있는 땅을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여기가 이제 물건지가 되고요. 땅의 생김새는 일단은 가지런해 보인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500평 넘는 땅입니다. 525평 정도 되고 금액은 9천, 유찰이 돼서 9천만 원대로 평당 10만 원대인데요. 지금 바로 앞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몽산포, 달산포 해수욕장 있고요. 밑으로 좀 보시면 청포대, 우리 유명한 청포대 해수욕장, 그리고 마검포까지 이렇게 태안에서 나름 유명한 어떤 바다들이 딱 모여있는 곳에 바로 뒤에 위치한 그런 땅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주택을 짓던지 이래저래 활용을 하시던지 또는 어떤 추후에 뭐 수요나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위치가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안군 남면 달산리라는 곳이고요. 땅 529평입니다. 지목은 답이죠. 논이고요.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1억 3천에서 시작이 됐고요. 뭐 유찰이 돼서 9,100만원으로 내려와 있는 물건이고요. 입찰 기일은 4월 18일, 시간이 많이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건폐율 20%죠. 남면 사무소 남측 원거리에 위치하는 곳이다. 폭 2, 3m의 포장도로가 땅 옆에 붙어있다. 등지가 아니라는 뜻이고요. 지금 달산포 해수욕장 인근에 위치한 땅입니다. 그리고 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두 가지를 보신다라고 하면 바닷가 해수욕장 인근에 주택을 짓거나, 그죠? 이 도로 사정이 된다고 하면 땅이 500평이기 때문에 필지를 분할해서 뭐 주택 부지로 쓰던지 또 펜션 이런 거 진입 도로의 어떤 폭이 가능하다라고 하면 그런 부분까지 고려해보고 접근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땅을 우리가 가까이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보시면 이쪽이죠. 여기 이 부분이 되겠죠. 이렇게 보이는 부분 뒤에 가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경계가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렇게 노란 땅이 지금 경매 진행 중이다 보시면 되고, 주변을 보시면 요런데 이제 펜션 보이시죠? 해수욕장이기 때문에 인근에 펜션이 좀 보이는 것 같고요. 주변에 어떤 농지들 보이고요. 앞에 하우스 좀 보이고, 주변이 뭐 크게 건물이 들어서서 이 땅을 막는 그런 모습은 없고 빛이 잘 들어오겠죠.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의 배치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죠. 남서, 이쪽 바다가 서쪽이고요. 뭐 남서 베이스로 기본적으로 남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애견 펜션도 보이고 펜션, 펜션이죠. 몽산포 펜션, 주변에 펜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펜션들은 우리 넓은 도로죠. 도로에서 바로 이제 진입이 가능한 그런 부분인데, 우리 이번 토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좀 좁은 도로를 들어와야 되죠. 그래서 이 도로의 면적, 도로의 어떤 넓이가 개발 우리 행위할 때 어떤 제한사항이 될 수 있으니까 펜션이나 그런 부분들은 도로의 면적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일반 주택을 짓는다라고 하면은 크게 문제가 없겠죠. 우리가 필지 분할해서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써도 될 것 같고요. 그 정도로 보여집니다. 자, 다 주변에 이제 펜션들 이렇게 보이는 거고, 보시면 바닷가 바로 붙은 곳이 아니고 살짝 뒤로 들어가 있는 곳이고요. 여기서 몽산포 바로 앞에 나가면은 이렇게 이제 서해안에 우리 넓디 넓은 바다죠. 이렇게 이제 해수욕장이 바로 앞에 있다. 그리고 밑으로 조금만 내려오시면 이제 청포대 해수욕장이죠.
동포대도 유명하죠. 이렇게 주변에 유명한 해수욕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곳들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인근 땅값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게 이번 진행 물건이고요. 이런 좀 이면도로, 좁은 도로죠. 2, 3m의 시멘트로 포장되긴 했는데요. 이런 도로 끼고 있는 이런 땅들, 뒤에 땅이 보시면 5만원대죠. 근데 요거는 농림지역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밑으로는 생산관리, 요 갈색 부분이 이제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죠. 이 도로 따라서 50만원대, 21년도에 거래가 된 게 보이고요. 최근에 뭐 생산관리 이런 데는 24만원, 그죠? 이런 거는 맹진가요 65,000원, 밑에 20만원, 26만원 이렇게 이 도로 주변으로 땅들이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20만원 뭐대로 보이죠? 20만원 정도대의 금액으로 거래 사례는 보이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 현재 유찰이 돼서 지금 평당 17만원 정도 하는 그런 땅이죠. 17만원 정도. 그러면 여기서 이제 잘 한번 보셔가지고 한 번 더 유찰을 기다려 보실지 그런 부분 판단을 하시면 되겠고요. 1차적으로는 땅이 면적이 500평이 좀 넘기 때문에 활용하기가 제가 볼 때는 필지 분할을 좀 해서 쓰신다라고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우리가 사용 가능하겠다. 왜 그러냐면 사각형 땅이기 때문에, 그죠? 필지를 이렇게 분할해도 땅 모양새가 활용하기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보셔도 되겠고, 중요한 건 주변에 우리 서해의 유명한 바닷가죠. 해수욕장들, 그런 곳들이 밀집해 있는 곳 바로 배후에 있는 그런 땅이기 때문에 이런 땅은 중장기적으로, 그죠? 나중에 수요가 있을 수도 있겠고, 이런 땅을 또 본인이 직접 활용하기 위해서 찾으시는 분도 있겠다. 근데 이런 땅이 1억 미만의 땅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여유가 있는 분들은 이런 거 하나 이제 받아가지고, 현재 농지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취득할 때 농취증은 필요하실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뭐 농사를 좀 지어도 좋겠고, 나중에 주택을 지을 수도 있겠고, 이런 부분으로 조금 장기적인 어떤 계획을 가지고 접근해 보신다라고 하면 괜찮은 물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 물건 소개 여기서 마치고요. 바빠서 영상을 잘 못 올렸는데요. 또 시간이 나는 대로 좋은 물건 보이면 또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